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서니 뭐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이 늘 막으리까? 아골 골 잡힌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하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삼십 절부터 삼십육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일과 잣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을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부르신 자에게 성령과 감당할 능력도 주신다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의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서 한번 언급된 내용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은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모세에게 어, 나는 이렇게 할 거야. 그러니 잘 따라와. 잘 듣고 기억해. 지침을 주셨고 또 이 말씀을 모세가 직접 순종하여 실행하는 과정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어, 내용 관찰 일 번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 특별히 누구를 지명해 부르십니까? 삼십 절과 삼십사 절을 참고하라고 합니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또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켜 가게 하시며. 아멘. 어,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건축하기 위해서 어, 지혜롭고 탁월한 건축가들과 또 장인들을 선발하시는데요. 어, 브살렐과 또 오홀리압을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어, 삼십일 장을 보면 하나님은 먼저 브살렐을 이제 성막의 기물을 만드는 어떤 책임자로 부르시는데요. 그를 통해서 금과 은과 놋 그리고 보석 세공 또 나무에 새기는 작업 등을 이제 담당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도와서 함께 할 오홀리압과 또 그에 못지않은 여러 전문가들을 어, 브살렐을 돕는 동역자들로 하나님은 세우시는데요. 어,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일들을 어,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를 참 좋아하십니다. 우리가 각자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어, 하는 것 같지만 그 마음을 주시고 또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선택하시고 또 그에 맞는 자리로 부르시고 또 거룩한 사명의 자리에 부르셔서 감당할 만한 능력들을 주시는데요. 어, 내용 관찰 이 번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신 사람들에게 무엇을 충만하게 주십니까? 삼십일 절과 삼십오 절을 참고하라고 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두 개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어, 하나님은 오홀리압과 브살렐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십니다. 또 지혜로운 마음도 그들에게 부어주시는데요. 연구와 묵상 질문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부르신 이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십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일답게 감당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시고 또 그에 필요한 능력들과 또 여러 가지 지혜를 부어주시는데요. 어, 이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시는 능력들은 어, 그저 추상적이고 또 영적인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영적인 것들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은 아주 구체적이고 또 실제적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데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부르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성막의 여러 기구와 또 부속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실제적인 기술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시설물과 건축물을 설계하고 또 설계대로 실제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여러 능력들이 필요하겠죠. 꼼꼼하게 계산하여 오차 없이 설계할 수 있는 수학적이고 또 공학적인 능력들과 또 기술들이 필요하겠고, 또 각종 기구들과 부속품들을 어, 보기 좋게 또 아름답게 만들어낼 정교하지만 그리고 동시에 예술적이고 미적인 그런 감각들도 분명 필요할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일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그 멋지고 아름다운 그 창조적이고 창의로운 일들을 우리가 감히 감당하고 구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데요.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담당해야 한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이 앞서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펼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내가 감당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은혜를 계속해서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모든 것을 은혜로만 감당하려는 어쩌면 잘못된 은혜 만능주의를 우리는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어, 물론 어, 세상에서 말하는 어, 능력 만능주의와는 다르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분명 잘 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실제적인 능력과 노력은 요만큼인데 나머지 부족한 구십구 퍼센트를 은혜로, 아, 괜찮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다 감당할 수 있어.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덮을 수 있어. 채울 수 있어. 하나님의 은혜야. 그렇게 채우고 핑계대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언제나 최고의 것, 최선의 것을 드려야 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은 특별한 능력과 기술이 있는 아주 특정한 사람들만 부르시는 것은 아니겠죠. 하나님은 모든 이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 은사에 따라 감당하게 하시고 또 부르신 자리를 잘 지키고 감당할 수 있도록 필요한 능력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혹 우리의 능력이 부족할지라도 모세에게 아론을 붙여주시고 또 브살렐에게 오홀리압을 붙여주신 것처럼 함께할 동역자들을 하나님은 붙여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맡기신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약속하시고 부어주실 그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크고 작은 어떠한 일이라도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순간과 오늘 하루 또 우리의 부르신 우리의 모든 일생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소망하고 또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자리와 또 맡기신 사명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또한 은혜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것을 우리가 힘써 우리가 잘 하나님께 최선의 것, 최고의 것으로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은 우리 동작구청을 비롯한 우리 모든 공공기관을 우리가 위하여 기도하겠는데요. 어, 하나님, 이들에게 좋은 정책과 제도를 고민할 수 있는 성실한 마음을 주시고 또 그것들을 실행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또한 뉴타운 재개발 과정 가운데 사고나 불의한 과정이 없이 순적하게 진행되게 하시고 물질 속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가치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하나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 자리가 어디인지 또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것들을 감당할 때 있어서 우리의 지혜와 능력으로 감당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또한 영으로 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이 분명히 부르신 자들에게 약속하시고 부어주시고 채워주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또한 돌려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동작구청을 비롯한 동작구를 위하여 일하는 모든 공공기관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정책과 제도를 고민하고 또한 그것들을 감당할 만한 하나님 또 실제적으로 잘 또한 구현할 만한 지혜와 또한 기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뉴타운 재개발 과정 가운데에 어떠한 사고나 불의한 과정이 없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질서 안에서 순적하게 진행되게 하시며 어, 오가는 물질 속에서 또한 재개발의 품 가운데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가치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과정과 모든 사람의 생각과 또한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가운데 살아가는 줄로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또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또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처하는 하나님 모든 삶의 자리와 또한 모든 관계들 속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맡겨주신 그 사명을 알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것들을 우리의 힘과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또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과 실제적인 지혜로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동작구청을 비롯한 동작구를 위해 일하는 모든 공공기관과 사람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주민들을 또한 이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좋은 정책과 제도를 고민하고 실행하게 하시고 또한 그것들을 직접적으로 가장 좋은 방향으로 또한 구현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복지의 사각지대에 놓이는 이들이 없이 돌봄과 손길이 필요한 자리와 사람에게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의 손길이 공공기관과 또한 공무원들을 통하여서 흘러갈 수 있도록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지역을 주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또한 뉴타운 재개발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이 친히 간섭하여 주셔서 어떠한 불의와 악한 과정이나 사고가 일어나지 않고 순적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그 가운데에서 약한 자가 소외되거나 불의한 대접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친히 충만하게 또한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우리의 교회가 이 지역을 어떻게 섬길 수 있을지 고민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것들을 잘 실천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의 영으로 날마다 충만하여서 주님의 마음과 지혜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또한 그 목사님과 모든 부교역자들과 당회원들과 온 성도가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안에서 한 마음과 한 뜻을 이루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 지역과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일에 진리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허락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흔들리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진리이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수많은 소리와 정보 속에서도 진짜 진리가 무엇인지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서 또한 우리 가운데 주신 성경 안에서 또 공동체 안에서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드리는 예물의 손길이 있습니다. 생사화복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시고 새 하루 새 생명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 가족을 항상 성령께서 지켜주시고 사업체를 잘 경영할 수 있도록 건강도 지혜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리며 또 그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님의 더함, 다함 없는 은총을 오늘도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시작하는 이 한 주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 주님의 은혜와 동행하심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하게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